갈라디아서 4장 1절로 7절 같이 읽습니다. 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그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 있나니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에 이 세상의 초등학문 아래에 있어서 종노릇 하였더니 때가 차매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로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 읽습니다. 전도 선교의 소원을 이을 자, 안디옥 교회의 망대, 신분 권세 누리는 교회, 주의 손이 함께하는 교회, 은혜가 보이는 교회, 큰 무리 제자가 모이는 교회, 그리스도인 칭호, 경제 기적, 천지 개벽의 응답으로 선교사 파송. 아멘. 노예에서 자녀로 신분 권세를 최고로 누린 교회가 안디옥 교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소원을 붙잡고 전도 선교의 축복을 받은 교회였습니다. 유대인에게만 복음을 전하는데 안디옥에서 온 몇 사람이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이게 다민족 사역입니다. 다민족들이 지금 많이 와 있습니다. 우리는 이 다민족을 향하여 주 예수를 전파해야 되겠습니다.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요 우주 만물의 주인이요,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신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를 다 해결했다. 그분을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신분과 권세가 회복된다. 그래서 이 신분 권세를 회복한 이 안디옥 교회를 통해서 세계 복음화의 문이 열렸습니다. 주님이 손이 함께하는 교회, 주의 은혜가 보이는 교회, 전 세계 선교사를 파송하는 교회, 제자가 모이는 교회, 그리스도인 칭호를 받은 교회, 경제 기적으로 천지개벽의 응답을 받은 교회.
사도행전 13장에 보면은 5인 1조 캠프 팀이 나오고 거기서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로 세워라. 그래서 안수하여서 보내니라. 그래서 최초의 선교사로 바울과 바나바가 뽑혀서 선교사로 순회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1차, 2차, 3차 순회하고 난 뒤에 세계복음화가 이루어졌습니다. 우리가 이 선교에 하나님의 소원을 담아야 되겠습니다. 전도 선교가 하나님의 소원입니다. 마태복음 24장 14절에 지구 돌아가는 이유, 밥 먹는 이유, 잠자는 이유, 돈 버는 이유, 내가 살아가는 존재 이유가 전도 선교 때문이래요. 그래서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모든 민족이 버려 다민족이잖아요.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지금도 하나님은 전도 선교 때문에 지구를 돌리고 계시다는 거예요. 전도 선교 때문에 우리를 하나님이 세워주셨다는 거예요. 전도 선교하라고 복 주신 교회가 우리 교회입니다. 전도 선교하라고 건강을 주시고, 전도 선교하라고 믿음을 주시고, 전도 선교하라고 은혜 주시고 우리를 축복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미 받은 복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받은 복을 세워보아라. 그래서 우리는 이미 다 가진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는 이것을 펼쳐서 우리가 누리고 증거하는 것입니다. 어디다 가졌습니까? 그리스도 안에 모든 지혜, 모든 지식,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는데 이 그리스도께서 우리 영 안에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영혼이 이미 잘 됐기 때문에 영혼이 잘 된 것 같이 범사에 잘 되고 내 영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든 것을 풀어내야 되는 거예요. 범사에 적용하고 누리는 거예요. 그러면 강건하기를 간구하노라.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미 다 이뤄놓은 것을 우리가 낱낱이 찾아서 누려야 되겠습니다. 전도 선교는 최고로 누리는 것입니다.
전도 선교 현장에서 우리는 최고로 누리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번에도 단기 선교를 앞두고 있는데 정말 안디옥 교회의 언약을 잡고 우리가 기도하고 헌신하고 하나님의 소원을 이룰 자로, 하나님의 소원을 이을 자로 우리가 마음을 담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카자흐스탄에 있는 우리 중앙아시아 연합신학교는 중앙아시아 5개국을 살리기 위한 놀라운 절대 망대죠. 우리 절대 망대를 통해서 지금 많은 신학생들이 공부하고 있고 훈련받고 있습니다. 이번에 특별히 치유 선교학과, 한방 치유 선교학과를 개설해서 이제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이제 훈련을 받아서 영적 의사가 되고 실제적인 또 기능을 가진 그런 의사가 되어서 많은 사람을 치유하면서 복음을 전하고 또 자비량 선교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이 이제 병원을 세워서 이제 진료하면서 이렇게 자비량으로 얼마든지 또 선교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정말 의사들이 나오고 영적 의사와 함께 기능을 가진 그런 의사들도 배출이 되어져서 중앙아시아 모슬렘권이잖아요. 함부로 가서 복음 전할 수가 없지만 기능을 가지고 그들을 섬겨주면서 하나님이 예비된 제자를 찾는다면 얼마든지 전도 선교의 문이 열릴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것을 놓고 기도하고 우리 학생들을 잘 섬기는 그런 일을 해야 되겠습니다. 이제 앞으로 그 우리 신학교에 기숙사를 세워야 됩니다. 지금은 멀리 있는 우리 신학생들이 이제 교육관에 거기서 우선 머물고 있어요. 교육관에서 이제 숙식을 하면서 머물고 있는데 이제 앞으로 그 교육관을 증축을 해서 신학교 기숙사를 세워야 되거든요. 그래야 5개국에서 와서 그 신학 기숙사에 머물면서 훈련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됩니다. 특별히 또 우리 서영 선교사님 교회가 성전을 이제 건축을 해서 입당을 했습니다. 이제 10월 달에까지 또 중도금을 치러야 된다고 기도 부탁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도 이런 것을 놓고 기도하고 우리가 축복의 씨앗을 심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단 입당은 했지만 중도금과 잔금을 치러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주 좋은 장소에 하나님이 예비된 건물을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거기서 치유사역원도 하고 앞으로 많은 후대를 키울 수 있는 그런 좋은 장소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카자흐스탄에 많은 일들을 하고 계시고 지금까지도 성전 건축을 계속해 왔고 이제 앞으로 더 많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센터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카자흐스탄이 모델적으로 세워지면 그 주변에 아직도 문이 열려지지 않았지만 투르크메니스탄도 이번에 보니까 우리 정읍에 가보니까 투르크메니스탄에 관계되어 있는 사람들이 또 연결이 되어졌어요. 그럼 이제 문이 또 열리게 돼 있어요. 참 감사하더라고요. 우리 정읍에 가보니까 일단 음식 맛이 다르더만요. <laughs> 추어탕 집에 갔는데 우리 동네에서 먹는 추어탕하고 질이 달라요. 와, 역시 다르기는 다르구나. 뭐 반찬이라든지 이런 것도 그렇고, 야, 역시 참 전라도 이게 전라북도죠 거기가. 그래서 아, 음식 맛이 역시 다르구나. 먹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하여튼 우리 정읍에 2만이나 되는 다민족이 와 있대요. 인구는 10만 5천이라 하나 뭐 하여튼 뭐. 예. 인구는 얼마 안 되더라고요, 정읍이. 예. 그런데 다민족들이 그렇게 많이 와 있대요. 2만이나 와 있대요, 다민족들이. 예. 특별히 정읍에는 무국적자들이 그렇게 많대요. 아예 그 정읍에는 단속을 안 한다 하네요. 그러니까 뭐 단속을 안 하니까 그게 다민족들이 많이 이렇게 모여 있대요. 아무튼 하나님께서 이 다민족들을 왜 보내주셨을까요? 세계복음화하라고 하나님께서 다민족들을 그곳에 보내주셨고, 그곳에 우리 임마누엘 정읍교회가 있고요. 그 교회에서 교회도 아주 시설을 잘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그 교회에 이제 전도학교가 세워져서 다민족을 위해서 이제 전도학교를 세워놨고 뭐 이렇게 아무것도 하지는 않더라고요. 일단 기도만 하고 있는 상태인데 제가 그랬어요. 이제 다민족들에게 가서 복음을 전하라.
가서 말만 하면 된다. 내가 전도해보니까 제일 전도하기 쉬운 사람들이 다민족들이더라. 뭐 한국 사람보다 더 전도하기 쉬우니까요. 네, 말만 하면 되니까. 너는 가서 제자 삼아라 그랬으니까 거기 있는 사람들이 다민족들이 그 전국에 가서 뭐합니까? 그랬더니 거기 농사 짓는 사람이 많대요. 농사 짓는 일에 다민족들이 쓰임 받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이제는 뭐 그 농사 짓는 사람들이 모여 있는 데가 있겠죠. 그 이제 들어가야 되는 거죠. 캠프하러 가야 돼요. 그래서 우리 계속해서 이런 전도학교가 이렇게 지역 지역에 다민족들이 더 많이 있기 때문에 그 지역에 전주에도 전도학교가 열려야 되고, 뭐 김제에도 뭐 전도학교 열려야 되고, 그쪽 지역에 그렇게 다민족들이 많대요. 그러니까 와 있는 다민족들에게도 우리가 이런 시스템을 다민족 센터를 계속해서 열어가는 우리 100군데 다민족 센터를 세우자 하는 기도 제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니까 이런 문들이 하나씩 하나씩 열리고 있고 세워지고 있습니다. 우리 다민족들에게 구원의 길만 전달해줘도 굉장한 거죠. 예, 그래서 우리 다민족들 중에 분명히 사명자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 사명자들을 찾아내서 잘 훈련시켜 놓으면은 그 다민족이 자기 나라에 가서 자기 나라를 살리는 그런 증인이 되는 거죠. 우리가 237 5천 종족 우리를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들이 와 있단 말이에요. 와 있는 사람들을 우리가 잘 섬겨주면 그들이 전도자가 되어서 자기 나라를 살리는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 선교의 다민족 시대를 하나님이 열어주신 거예요. 지금은 다민족 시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민족 언약 잡으면 시대적인 축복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